자, 먼저 효은이 김형은 선수입니다. 아, 일단은 지난주보다는 머리 색깔이 좀 더 많이 밝아진 상태인데요.
요새 태양이 좀 뜨겁잖아요.
네.
<laughs> 네, 약간 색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머리색은 바뀌었는데 피부는 더 하얘진 것 같고요.
그렇죠.
<laughs> 자, 일단은 지난 경기에서 우리 김형은 선수가 보여줬던 것은 빌드 자체는 굉장히 짜임새가 있었고 활용하는 능력 면에서도 굉장히 괜찮았지만 상대가 상대인 만큼 좀 아쉽게 패한 경력이 있었던 김형은 선수인데요.
네. 그렇죠.
오늘 더 미모가 상승된 상태로 이번 경기에 출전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상당히 예뻐 보이는데요?
네.
그렇지 않아요? 야, 일단은 지난주는 좀 네.
부끄러워하는 듯한, 예, 물론 들리진 않습니다만.
<laughs> 네, 반대편에 앉아 있었는데 이쪽 얼굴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카메라마다 그런 얼굴이 따로 있다고
<laughs>
아, 그럼요.
들었는데.
그렇죠.
예.
왼쪽 얼굴, 오른쪽 얼굴 이렇게 틀립니다.
아, 네.
자, 일단은 김형은 선수 만나봤고요.
그렇죠.
김형은 선수의 상대하는 유안나 선수 만나보시죠.
네, 첫 출전이죠.
네,
이제 첫 출전이죠라는 멘트가 오늘이 이번 경기가 마지막입니다.
<laughs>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16명의 선수 중에 가장 마지막으로 이제 데뷔전을 펼치는 유안나 선수가 되겠어요.
네.
알려진 바는 현재까지 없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직까지 실력 자체가 검증이 되지 않았는데 이제 팀 내에서 순위를 좀 매겨보자라고 얘기를 했더니 한 중상층 정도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더라고요. 자, 일단은 장아찌라는 아이디를 사용하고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프로토스 종족이고요.
네, 6명의 중상이라는 표현이면 적당히 한 3등쯤으로 예상해보면 되지 않을까
네.
<laughs> 그렇죠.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 뭐 도찐개찐. <laughs> 도트리 기재기. 네, 일단은 운영 능력 면에서 나쁘지 않다라는 말을 멤버분들께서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자, 일단은 이번 유안나 선수가 첫 대회이기 때문에, 이번 첫 경험이기 때문에 어떻게 경기를 풀어나갈지 이번 경기를 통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김형은과 유안나의 대결. 이거 팀 매치거든요.
그렇죠. 일단 팀 매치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뭐 숙소에서 서로 간에 약간의 이런 약간 보이지 않는 신경전 이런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여자들끼리 이렇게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런 기싸움 같은 걸 하는데 같은 팀
네.
네.
내에서는 정말 화목해 보이는 이런 거 안에서도 은근슬쩍 그런 게 좀 있거든요.
뭐 말하자면 이제 그런 거죠.
그렇죠.
오랜만에 만난 친구한테 너무 예뻐졌다라고 말하는 그런 딱 그 느낌에서 이제 경기에 들어오면 역장 좀 치더라 이렇게 <laughs> 바뀌는 그런 느낌. 네.
그렇죠. 일단은 뭐 오늘 경기하는 김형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미 경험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뭐 숙소에서 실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경험 무시 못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가 더욱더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일단은 한 번의 경기를 치러봤던 김형은이고요. 김형은과 유안나의 전장은 어느 곳일까요? 맵 만나보시죠.
자, 역시나 이번 전장도 에코에서 펼쳐집니다.
네, 장기전이 많이 나오는 전장이다라는 말씀을 몇 번 드렸는데 <laughs> 예상과는 다르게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길진 않는 그런 이제 한 번 꽝 큰 싸움 끝에 이제 단발 승부가 펼쳐졌었는데요.
네.
뭐 요번 경기 양상은 다시 한 번 더 장기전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꿋꿋하게.
그렇죠. 일단 오늘 이번 경기도 저그 대 프로토스고 굉장히 뭐 아까 전에 경기처럼 화끈한 경기일 수도 있을 거고
예. 네.
네.
아니면은 또 굉장히 또 치고박는 장기전이 될 수도 있다고 예상해 봅니다.
네, 동족전이 아니라는 것만으로도 정말 천만다행이고요. 일단은 같은 팀 내에서 얼마나 많이 둘을 잘 알겠습니까? 서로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두 선수가 에코에서 이번 경기를 펼쳐질 텐데, 자, 과연 어떤 경기 양상을 보여줄지 유안나 선수의 실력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 경기를 마친 상태 김형은 선수에서는 아, 아니야, 이건 꿈일 거야 라는 이렇게 굉장히 귀엽고 깜찍한 제스처를 보여줬던 바 있었는데 그렇죠.
네, 도리도리 한번 했었죠. <laughs> 네.
네. 자, 과연 이번 경기에서는 지난주에 뼈아픈 패배를 잊고 1승을 따낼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형은과 유안나의 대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에코에서 펼쳐지는 이번 경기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유안나, 빨간색 프로토스 11시 진영입니다.
짱아찌. 아이디가 짱아찌네요. 네, 개인적으로 짱아찌라는 반찬을 되게 좋아하는 저라서 네,
네.
그래요?
네, 그렇죠.
굉장히 짭짤하겠네요.
<laughs>
네, 이에 맞서는 저그 효은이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습니다. 김형은 선수 5시 진영이고요.
아이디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름이 형은인데 왜 효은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아이디가 현이.
현이, 현이, 예, 현이, 예, 바로 그거죠.
아, 현이. 아,
<laughs> 아, 괜찮네요.
네.
네, 제가 예.
평소에 여자친구분에게 애교를 좀 많이 떠시는 편인가 봐요?
아니요, 저는 뭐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요.
그러지 않고서 이렇게 이런 거 나올 수 없는데.
요새 귀신 꿈 것도 연습 많이 해가지고.
<laughs> 요즘 귀신 꿈꿨도
예.
네.
이거 안 해요.
아, 그래요?
네.
이거 꼼장어 사주세요 이거잖아요.
그만하시죠. 예. 경기 진행되고 있죠?
<laughs> 네.
네.
자, 일단은 아직까지는 너무나도 기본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관문을 올려주고 있는 유안나고요.
여러분은 이제 방금 이제 목소리만 들으셨겠지만 <laughs> 저는 방금 그 꼼장어 멘트의 예, 제스처를 눈으로 봐버렸거든요.
충격과 공포가 따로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동안 제가 말을 못해도 이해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laughs>
앞마당 가져가고 있는 김형은입니다. <laughs> 저 아니에요.
네.
자, 네, 여러분 잘못 보신 겁니다.
네.
일단은 오늘 직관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저 오늘 진짜 저도 좀 깜짝 놀란 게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요.
네. 네.
다음 경기, 다다음 경기도 얼마나 많은 분이 오실지 모르겠는데 저도 꼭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저도 솔직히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져줄지는 몰랐는데 회를 거듭할수록 온라인 커뮤니티 내에서도 굉장히 뜨거운 반응이 올라오고 있고 이곳 가산 디지털 단지 5번 출구 신한 이노플렉스 12층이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네. 야. 그럼요. 그 온라인상에서의 관심 이런 게 얼마나 소중한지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laughs>
정말 인터넷에
그렇죠.
네.
나의 이름 하나, 내 글 하나 올라오면 그게 그렇게 반가워요.
아, 저는
그리고 나쁜 글 올라오면 또 그렇게 또 상처받고 그럽니다. 또요.
그쵸.
네.
그 디모 스모 갤러리, 네, 그 안에서 제 이름조차가 언급이 안 될 때 정말 아, 내가 이렇게 쓰레기였구나.
네. 네.
<laughs>
<laughs> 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예.
네.
뭐 악플이 무플보다 낫다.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무관심이 이렇게 무서운 건지는 몰랐어요.
최고의 예, 그렇죠. 제일 무서운 건 무관심이죠.
네. 그랬다가 이제 목요일 날 그랬다가 토요일 날 경기 이후로 천보영 캐스터가 자신의 이름 많이 올라왔다고 <laughs> 친히 핸드폰으로 경기 끝나자마자 검색해서 저한테 막 자랑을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봤어, 봤어, 봤어? 내 이름, 내 이름, 내 이름.
대단하시네요, 역시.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네.
일단은 먼저 보통 유안나 선수랑 김형은 선수의 이렇게
자,
네.
경기 자체를 둘이서 굉장히 많이 했을 건데 조금 더 빠르게 김형은 선수가 앞마당을 가져갔고 뒤늦게 유안나 선수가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네.
저 아직까지 이런 빌드 자체를 구사하는 능력이 조금 틀린 걸까요? 아니면 가지고 나온 이런 날카로운 빌드가 있는 걸까요?
네. 빌드만 놓고 봤을 때는 저그 출발이 좀 더 좋아요. 뭐
네.
그렇죠.
앞마당을 견제당한 것도 아니고 산란못을 짓기 전에 가스부터 지어서 발업을 굉장히 빨리 한 이후에 바퀴소굴까지 준비하는 이런 빌드면은 프로토스가 앞마당 이후에 뭐 관문 더블 이후에 뭐 한 3차간 4차간 찌르기를 해도 맞기 좋고 찌르기가 안 오면은 자신이 먼저 입구 쪽 심시티 되기 전에 저글링 한 줄 쭉 달려서 찍어서 달려보는 이런 것도 노려볼 수 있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일단은 뭐 저번 주에 이어서 박진영 해설의 얘기를 좀 언급을 하자면
오, 네.
네.
박진영 해설은 저그전이 상당히 좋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한때 뭐 저그는 10번 하면 9번은 이긴다.
네.
근데 테란만 만나면 10번 하면 한 번도 못 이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렇죠.
네.
과연 유안나 선수가 얼마만큼 스승에게 배워왔는지.
저거 보세요.
네.
모선의 입구 patrol 보세요.
<laughs>
저 진짜. 야, 유안나 선수 경기를 오늘에서야 처음 보지만 이렇게 기본기 같은 거는 굉장히 좀 탄탄해 보이는 그런 모습 아닌가요?
그렇죠. 입구 쪽에 보통 프로토스가 언제 나오는지 보기 위해 저글링 한 기 정도 던져놓거든요.
네.
그게 이제 patrol하고 있으면은 모선핵의 그 순찰 범위에 들어와서 이제 잡아줄 수 있도록 이렇게 모선핵을 앞으로 꺼내놓은 거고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김형은 선수 지금 바퀴를 생산했습니다.
네.
네, 저글링 발업이 진작 끝나있기 때문에 요거는 아까 1세트를 펼쳤던 박소라 선수의 바퀴 찌르기보다 요게 출발 타이밍은 조금 더 늦어도 파워는 더 셉니다.
네. 그렇죠.
자, 일단 차원 관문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러면서 김형은 선수 지금 저글링을 계속 찍어주고 있거든요.
유안나.
네.
네.
이거 한번 노려보겠다라는 생각 같은데요.
자,
아, 일단은 바퀴는 출발했습니다.
광자과 충전과 역장 그리고 파수기의 추가 소환이 있다면은 막는 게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프로토스는 언제나 관문이 많으면 즉시 대응이 되는 종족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자, 김형은 선수 일단은 벽에 일단 <laughs> 잠깐 유닛을 모아두고 있네요.
<laughs> 자, 일단은 집결을 다 했습니다. 해놓은
네.
오,
상태고 입구를 꽉 지키고 있는 저 모선핵.
자,
네. 지금 입구 심시티도 나쁘지 않은 게 혹시 모를 맹독충 뚫기 같은 게 왔을 때 두 번째, 세 번째 벽이 있을 수
네. 자, 저글링으로
자,
있거든요.
야, 입구
역장!
역장 좋고요.
역장 잘 들어왔어요.
뚫렸습니다.
자, 저글링까지는 역장 수준에서 처리가 되고 바퀴 보이면
와.
바퀴,
바로 역장 충전.
야!
좋아요.
좋아요.
자, 두 번째 역장 준비만 하고 있다가 지금!
준비.
자, 바퀴로 점사를 해주고 있지만
아, 역장도 필요 없다.
네.
파수기가 계속해서 바퀴를 때려주고 있습니다.
야, 건물로 막혀 있어서 지나갈 공간
야,
아, 이거 너무 공격적인 거
없고요.
이거 건물 심시티를 이거 예상을 했나요?
아닌가요?
역장과 광전사로 저글링 가두기 좋은데요.
좋은데요, 이거?
와, 이대로.
아니, 유안나 선수가 팀 내에서 중상위권이라는 말이 거짓말이 아니네요.
중 빼고 상위권.
그렇죠.
<laughs> 자, 저글링이 계속해서
아, 그러는 와중에도 뭔가 경기력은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는 뉘앙스를.
오?
아니 지금 한 마리도 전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프로토스 손실률이 0이었어요. 0.
유안나의 병력은.
아무것도 안 죽었습니다. 그러면 병력이 고스란히 살아있는 상태로 수비가 됐다는 말은 역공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그렇죠.
단지 피해가 있다면 수정탑 하나?
네.
네. <laughs> 자, 다시 한번 저글링으로 돌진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네, 파수기
아,
이대로 그냥 바위의 계란치기 같은데요.
둘러싸보지만
그렇죠. 이거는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병력이고요.
네, 추적자로 저글링 숫자를 줄여주고 있는 유안나입니다. 아, 이거
지금 김형은 선수 좀 당황했어요. 어디 갔지?
지난번 방송 때 말씀을 해주셨던 최적화라는 게 조금 잘 되지 않은 상황 아닌가요?
네. 이거는 이제 공격을 가서 공격권 병력을 컨트롤하는 도중에 그러면서 짬내서 1, 2초 본진 잠깐 돌아면서 여왕으로 추가 애벌레 생성하고 잠깐 본진
네.
<laughs> 그렇죠.
돌아서 추가 여왕, 저그가 그게 상당히 바쁜 종족이에요.
네.
네.
그래서 좀 진입장벽 있고 처음에 배우기 어려운 종족인데 지금 여왕 마나 보시면 여왕 마나가 꽤 있습니다. 요거는 애벌레 생성이 끊겼기 때문에 추가 병력이 뛰어오는 속도가 좀 늦었던 그런 부분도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일단은 기분 좋게 집 앞에서
자, 이건 약간 저가의 동심 같은 거 아닌가요?
네.
네, 농성을 벌였던 김형은의 요런 바퀴와 저글링을 모두를 잡아줬던 유안나입니다. 자, 다시 한번 중앙에서
아,
아.
교전을 벌이고 있지만
오.
네, 역장 삼각형.
김형은의 바퀴는 모두 전사를 했습니다. 아, 자, 이제 계속해서
이러면 이제 뭐 유안나 선수는 간단해지죠. 고.
저글링만 추가적으로 뽑아 생산을 해내주고 있는 김형은인데요.
네, 도저히 병력의 규모와 병력의 질 그리고 뭐 마법 유닛의 활용, 뭐 지형 활용 등등까지 생각하면은 막을 사이즈가 도저히 상상되지 않는 그런 병력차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졌습니다.
그렇죠.
자, 어디선가 이 방송을 보고 있을 JYP가 갑자기 떠오르는데요.
네,
굉장히 흐뭇해하고 있을 법한 그런 얼굴이 머릿속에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저글링들이
자, 그냥 이대로 진출을 해버리면
이제 불쌍해 보일 수준이죠.
이거는 뭐 막을 수가 없죠. 네.
네.
이건 뭐 저글링보다 상대 병력 수가 더 많은데 경기가 되지 않죠.
자, 여왕으로 공격을 해보고 있지만 야, 여왕을 살려주는 이 와중에 제일 늦게 잡아주고
네. 네, 저글링 무시하고 부화장을 점사하고 있었어요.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저글링 이제 신경도 안 쓴다 이거죠.
네.
뭐 간지러워.
자, 이대로라면 아쉽게
이거 지금 두 선수 지금 뭐 하는 건가요? <laughs> GG.
GG! 야, 오늘 첫 번째 경기에 나온 유안나 기분 좋은 1승을 가져갑니다. 자, 이로써 김형은은 2패를 가져가게 되는데요.
네.
아, 좀 공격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김형은 선수였는데 아쉽게도 번번이 좀 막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김형은 선수가 이제 3프로토스와 한조라서 이제 다음에 송채림 선수와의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현재 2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강력한 최유정 선수가 3승을 할 가능성을 생각을 하면은 김형은 선수가 1승 2패 3자 패자제 경기가 불가능한 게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2패 했다고 아 나는 끝났구나 좌절이구나라고 생각할 필요는 아직 없고 토스전만 3번 연속인 만큼 아 이번 기회에 프로토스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고 토스전 빌드를 하나 진짜 멋진 걸 하나 갈고 닦아봐야겠다 이런 좀 계기로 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잠시 잊고 있었어요. C조에는 프로토스가 정말 그득그득하다라는 걸 까먹고
네.
그렇죠.
있었는데, 자, 맞습니다. 이제 김형은 선수가 2패를 가져가긴 했지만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첫 번째 출전에서 첫 승을 가져간 우리 유안나 선수의 경기 정말 너무나도 잘 봤고요. 자, 이제 계속해서 C조 3경기를 만나보셨습니다. C조 3경기의 승리는 유안나 선수가 가져갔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잠시 후 오늘의 마지막 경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